이게 요렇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더 설명할게요. 왜냐하면 서술형에 출제될 가능성도 있고 이래서 어, 갑자기 이거를 외우기도 뭐하고 참 난감하더라고. 이거 이게 이게 이렇게 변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줄게. 처음에 이렇게 있을 때 어, 여기에 다 이, 이거를 무시하고, 왜 이게 나중에 나오는 거니까 이거 무시하고 여기서 여기에 다 이를 곱해볼게. 이를 곱하는 이유는 나중에 보여주고 일단 이를 곱해볼게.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비 제곱 이씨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이렇게 됐지. 그럼 요게 그 동류항끼리 계산처럼 a제곱 플러스 a제곱으로 분리되잖아. 이비 제곱은 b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나눌 수 있고 이씨 제곱은 c제곱 플러스 c제곱으로 할 수 있거든. 그 다음 잘 봐. 이제 그 다음 나와. 나오는데 얘 하나랑 얘랑 얘 이렇게 딱딱 하면은 합차 공식이지. a제곱 플러스 합, 아니 뭐 합차 공식, 완전 제곱식이지. 이렇게 되나? 그럼 이거 봐봐라. 에이에이하고 이거 되지. 이렇게 에이-비의 제곱 나왔지. 그럼 우리가 하나 썼다. 얘 사용했고 얘 하나 사용했지. 그 다음에 이거 사용했고 그 다음에 아 그렇게밖에 사용 안 했어. 그래서 하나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음, B하고 B하고 C를 사용해서 이거 사용할게. 이렇게. 그럼 B제곱 요거 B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그 다음에 플러스 C제곱. 음. 그럼 요것도 또 이렇게 되지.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. 그럼 요거 하나 사용했다. 그럼 하나 날라갔고 어, 그 다음에 이거 없어졌지. 자, 이만큼 정리된 거야. 정리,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야. 정리. 정리가 된 상태고. 음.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이게 남았는데 이게 C가 앞에 나와 있으니까 C를 먼저 보자고. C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 플러스 A제곱. 그러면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지. 그래서 C 마이너스 A의 제곱. 그래서 아까 그 요, 요, 요 장황한 걸 이를 다 곱해가지고 이렇게 완전 제곱식 세 개를 만들어냈어. 만들어냈다고. 그 뭐 이렇게 빵 열었을 때 이렇게 양념 착착착착 넣고 이렇게 효소 넣고 이래가지고 빵을 이렇게 굽어냈거든. 바게트는 아닌 것 같아. 바게트는 아니고 이렇게 효, 효소빵을 이렇게 끄집어냈는데, 근데 사실 보면 우리가 그 이스트 빵을 만들 때 쓰는 그 어떤 그, 그 뭐냐 이렇게 부풀게 하는 그걸 넣었단 말이야. 이로 부풀게 했지. 이로 부풀게 했는데 처음에는 이가 없었잖아. 없었으니까 이게 이를 부풀린 상태니까 이로 나누어줘야 된다는 거지.
그리고 쫙 하고 그대로 된다. 그래서 이게 이 상태로 바뀔 수 있는 거지. 이로, 이를, 이라는 그 빵을 이렇게 부풀게 하는 걸 넣었기 때문에 어, 원래 이분의 일을 나누어 주면 식이 성립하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게 등호가 성립하게 된다 이 말이야. 등호가. 이해가 되겠나? 그래서 이걸 주어지고 만약에 이런 식이 나와, 이런 식이 정리되었을 때 그 세 삼각형의 관계를 물어보면 A 마이너스 B는 영, B 마이너스 C는 영, 이게 는 영이 된다면, 는 영이 된다면, 이게 이렇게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올 거야. 는 영이 된다면, 는 영이 된다면 A 마이너스 B도 영, B 마이너스 C도 영, C 마이너스 A도 영 이렇게 되면, 이렇게 되면 뭐가 나오나? A와 B는 같다. B와 C는 같다. 이항시켜가지고 C와 A는 같다. 그럼 A, B, C 다 같이. 그럼 세 변의 길이는 같은 정삼각형이 된다. 이런 문제를 아마 요번 시험에 출제할 가능성이 다분히 높다. 높다란 말은 낮을 수도 약간 있지. 그래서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나올 가능성도 크다. 여기까지 하자.